안녕하십니까. 영어 강사 브레너입니다. 오늘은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좀 그 여러분들이 맞닥뜨리게 되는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에 대해서 좀 더 좀 제가 평소에 느꼈던 바를 한번 좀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뭐 요즘 인터넷에도 많이 떠 있죠. 그 다음에 뭐 유튜브에도 많이 떠 있고, 그 다음에 블로그에도 많이 올라와 있고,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 아니면 뉴요커들이 쓰는 생생 표현, 이렇게 제목이 올라와 있고 많이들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그리고 야, 정말 원어민이 쓰는 표현이야. 그래서 열심히 외워보기도 하고 일상생활에서 써보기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예를 들면 Yeah, he sucked up to his boss and he finally got on the gravy train. I was totally hammered last night. The new phone hit the shelves. It's on fleek. Let's just ditch the class. 지금까지 제가 얘기했던 말들은 전부 다 slang expressions입니다. 뭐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아무튼 slang expressions예요. 그런 거를 실제 생활에서 많이 써보시려고 노력하는 것도 제가 많이 봤고요. 심지어는 그런 표현을 써가면서 한국 사람들이랑 영어로 대화를 할 때 아니면 정말로 외국인들과 영어를 대화를 할 때 그런 표현들을 써가면서 나는 아, 나 영어 잘하는 거야. 심지어는 야, 이거 원어민이 쓰는 표현이야. 다른 사람들은 내가 하는 말 못 알아들어. 왜냐면 난 원어민이 쓰는 표현을 쓰니까. 이렇게 자부심을 느끼시는 분들도 좀 계시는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전 약간 좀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뭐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이해 못하는 건 아닌데요. 그렇다고 그런 표현들에 너무 집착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그다지 쿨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Not cool. Not cool!
뭐 본인이 영어 실력이 좀 돼서 외국인들과 능수능란하게 소통이 된다면 그런 표현들 공부하는 것도 상관이 없죠. 그런데 그게 아니고 나는 어제 뭐 했는지에 대해서도 영어로 얘기를 못해. 그 다음에 내일 뭐 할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못해. 뭔 뭘 해봤어? 이런 말들도 전혀 못해. 그런 분들이 그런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에 집착을 하는 걸 볼 때마다 전 좀 안타깝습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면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이라는 게요. 그 중에서는 대다수 slang expressions, 그죠? 비속어들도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 비속어, slang expressions라는 건 나라마다 틀리고요. 지역마다 틀리고요. 세대별로도 틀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어민들한테 그걸 썼을 때도 못 알아듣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평생 가도 그 말 한번 들어보지도 못할 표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아까 제가 얘기했던 기본적인 어법도 맞추지 못하는 영어 실력이면서 slang expressions에 집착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어떤 건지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한 예를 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막 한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한 외국인을 여러분들이 만나시게 됐어요. 그 외국인과 대화를 하는데 그 사람이 한국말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저 어제 컴퓨터 게임 합니다. 그런데 같이 하던 놈이 얍삽이 써요. So 그래서 나 현피 틉니다. 그런데 그놈 등팔이 철어요. 그래서 저는 친구로 지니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 사람을 한국말을 잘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아, 물론 아, 그런 표현들은 어디서 배웠어 그러면서 좀 웃을 수는 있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웃겨요. 슬랭에 집착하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바로 이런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하는 얘기는 뭐냐면요, 뭐 그런 표현을 배운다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일단 기본적인 거에 먼저 좀 치중을 하시라는 얘기예요. 기본적인 거에. 또 그런 원어민적인 표현에 너무 집착하면 좋지 않은 이유. 영어는요, 더 이상 영어를 모국어로 쓰는 사람들의 언어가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뭐 미국 사람, 영국 사람, 호주 사람, 아니면 남아프리카 공화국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영어를 모국어로 쓰죠. 그렇지만 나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고 이 상대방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닐 때 이 두 사람이 만나서 쓰게 되는 어떤 공용어로서의 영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서로 의사소통을 위한 영어. 그죠? 우리가 만약에 중국에 갔어요. 거기서 호텔 직원과 대화를 하는데 호텔 직원도 영어가 모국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둘 다 영어로 대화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 상황에서 쓰게 되는 영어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영어를 공용어로서 쓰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훨씬 많아요. 그런, 그런 공용어로서의 영어를 쓰게 되는 경우에 그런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 비속어 그런 거 많이 알아봤자 별로 좋을 게 없어요. 와, 이 사람이 내가 하는 말 못 알아들어, 뭐 이런 식으로 언어적 우월감을 느낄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쿨해 보이지도 않아요. 오히려 원활한 대화 흐름에 방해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뭐 이탈리아 사람들하고 영어로 대화를 하면서 그 사람들에게 원어민들이 쓰는 slang expression 쓴다고 그 사람들이 못 알아들으면 여러분들이 뭐가 좋은 게 있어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아, 언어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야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런 말 몇 마디 더 한다고 해서. 제 말은 뭐냐면 뭐 기본적인 시제에는 맞게, 그 다음에 비동사와 형용사 이런 거는 좀 맞게 기본적인 것부터 먼저 하셔야지, 그렇게 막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 찾아다니면서 일부러 slang expressions 많이 익히려고 노력할 필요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영어를 잘하게 돼서 그때 해도 늦지 않아요. 그러니까 혹시나 자신의 영어 실력이 아직까지 좀 상위 레벨이 아니다 라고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 그런 표현들을 익힐 수 있는 시간에 차라리 딴 거, 기본적인 거에 더 충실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물론 굉장히 훅 꽂히죠. 그런 말들 제목으로 많이 써있잖아요. 원어민들이 이런 표현 써요. 막 원어민들이 쓰는 표현들, 정말로 힙한 표현들 끌리는 그 마음은 저도 압니다. 하지만 뭐 누구나 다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그냥 기본에 충실하라. 제가 여러분들께 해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너무 영어 공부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좀 희망을 꺾는 말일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한 단계씩 밟아나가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영어 공부 화이팅입니다.